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울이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우리 너무나도 잘 오셨습니다. 어려운, 어려운 걸음 하셨는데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각자의 언어 혹은 평안하세요 인사를 한 번씩 한번 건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춥죠. 건강에 늘 유념하시고요. 우리 다시 한번 광고를 드리면 동성교회 주일 이 부 예배는 어, 열두, 그러니까 열한 시에 시작하는 건 맞지만 찬양은 열한 시 사십, 아, 열 시 사십 분에, 열 시 사십 분에 시작하거든요. 열 시 사십 분. 그래서 이십 분 정도 찬양을 하는데요. 찬양으로, 찬양 인도로 함께 주님 앞에 경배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주차가 조금 어렵긴 해도 일찍 오셔서 함께 참여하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동성교회는 어, 경배 찬양뿐만이 아니라 또 시온 찬양대도 너무 좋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서로서로 우리가 찬양 안에 많이 동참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시온 찬양대 또 이렇게 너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가는 거 기준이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어려워요. 아무 <laughs> 그래도 도전해보시고 잘 또 그렇게 함께 참여해 보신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또 너무나도 귀한 분 오셨는데요. 전평한 성도님 오셨는데 우리가 날마다 우리 새가족분들 함께 오시거든요. 우연이 아니고 우리 함께 동성의 가족으로 지내는 건데요. 우리가 서로 돕고 전도하고 또 서로 안아줄 수 있도록 그런 서로를 위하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도 한번 인사를 해봅시다. 하나님, 저에게 찾아와 달라고 하나님 임재하여 주세요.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전평한 우리 성도님 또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합니다. 어찌 큰 은혜인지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또 이곳에 오셨는데 우리가 먼저 앉게 하여 주시고 소개하게 하여 주시고 위로하게 하여 주셔서 이 가운데 우리를 통하여 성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평한 성도님 또 삶 가운데 꼭 해야 될 일들 그리고 꼭 하나님의 비전들 이루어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성의 식구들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자 이곳에 모였습니다. 만왕의 왕 그리스도께 경배할 때 그 인생에 주님 때문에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그 예배드리는 그 한가운데 점에 있어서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따르고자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주의 음성이 들리게 하여 주셔서 위로도 받게 하여 주시고 내 자신을 점검도 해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주님의 놀라운 화평의 기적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관포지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기원은 어려운 것은 아니죠. 중국 춘추 전국시대에 관포와 포숙아라는 절친이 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 두 사람은 서로의 가치관이 너무나도 틀려서 중도에 서로 갈라서며 각자의 갈 길을 선택하여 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고요. 훗날 시간이 지나서 이들은 서로를 용납하게 되고 뿐만 아니라 어려움 속에 처할 때 각자의 위치에서 서로 도와주며 응원해주는 이 친구의 이러한 관계를 우리는 관포지교, 우정을 나타낼 때 이런 표현을 쓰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 인생에도 처음에는 좋은 관계로 잘 지내던 분이 혹은 안타깝게도 그 사이에서 서로의 가치관이 너무나도 틀려서 충돌하여 큰 갈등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은 그럴 수도 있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서로의 어떤 가치관 때문에 갈등을 경험한 후에, 그래서 감정적으로는 서로가 도무지 용납할 수 없다고 여겨졌을 그때쯤에 과연 우리 제자라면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일까요? 처음엔 친했는데 가치관이 틀려서 서로 갈등이 있어서 용납할 수 없겠다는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용서 못하겠다. 과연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봅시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이 말씀, 이 본문은요, 이 설교를 함께 나누기 참 난해한 본문이죠. 끝이 그렇게 은혜스럽게 끝나고 있지 않아요? 보통은 바울과 바나바가 심하게 중간에 싸울 수는 있다.
그런데 빨리 화해해서 서로 웃었다 이렇게 하면 설교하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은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본문이 아니죠. 삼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싸워도 너무나도 심하게 싸워서 피차 마음이 상해서 완전히 갈라져서 제갈 길 갔더라 로 끝나는 본문이에요. 그럼 오늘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의 가치관이 틀렸나 봅니다. 전에는 친했죠. 근데 심히 다투게 되어 이제 서로를 용납할 수 없게 되어 갈라섰다는 내용입니다. 이 본문을 어떻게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고 어떻게 우리가 설교로 말씀을 함께 나눠야 될 거예요. 왜 이런 본문은 기록해서 우리를 당혹스럽게 할까요? 여러분, 그럼 뭐해도 이 두 사람이 안타까운 사건을 오늘 성경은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렇다면 이들처럼 우리도 서로를 용납할 수 없게 되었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어떠한 자세로 서는 게 하나님의 방식일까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오늘 본문은요, 사실 우리의 일상의 삶, 교회의 실제적인 모습과 너무 흡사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위대한 것 같아요. 이런 본문은 은혜스럽지 않은 본문 좀 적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꼭 적었잖아요. 오늘날의 교회 안에서도 보십시오. 우리가 서로 얼굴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목숨 걸고 순교하자고 그렇게 기도도 하고 헌금도 하는데 막상 그동안 함께 옆에 지냈던 사역했던 사람과 서로의 주장이 틀리면 어처구니 없게 다투고 갈등하고 갈라서죠. 매우 현실적인 본문이에요. 성경은 그래서 참 진솔한 책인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의 현장을 이천 년 전의 분들도 똑같았구나 이런 걸 보여주죠. 여러분, 서로 이렇게 용납하기 어려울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처했으면 좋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봅시다. 그렇다면 과연 오늘 바울과 바나바는 먼저 왜 이렇게 심하게 다투게 되었을까? 누구 때문에 다투게 되었을까? 이 다툼의 원인은 무엇이었는가? 삼십칠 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바나바는 바울더러 마가라는 요한도 함께 데리고 가자 하니 이것이 발단이 되었는데 바울은 그때 이렇게 말을 했더라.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어떻게 데려가는 것이 옳습니까? 하자 서로 같이 충돌이 돼서 심하게 다투어 갈라섰더라. 그래서요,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서로 제갈 길 갔더라. 바이바이 했더라. 이런 뜻이죠. 여러분, 오늘 바울과 바나바의 갈등의 원인은 마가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마가로 인해서 서로 심하게 다투고 갈라섰다는 거죠.
오늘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 때 자신의 감정을 얘기하고 있어요. 마가 요한이 버가에서 무섭다고 도망갈 때, 아, 형들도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그냥 배신자 같으니라고. 아무리 부잣집 아들이어도. 그 순간에 바울이 생각하기를, 야, 이 사람, 이 동생은 도무지 사람이 안 되겠네 싶어서 바울이 화가 많이 났었다는 거죠. 근데 오늘 바나바는 그 속도 모르고 바울의 속도 모르고, 마가가 조카였거든요, 바나바의. 조카 마가가 일 차 전도 여행 때 도망간 자신의 모습을 보고 내가 왜 중도에 포기했을까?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밖에 안 될까? 왜 나는 참지 못했을까? 자책하는 모습을 보자 너무나도 바나바는 불쌍해서 이러다가 내 조카 망치겠네, 사람 망치겠네 싶어서 마가와 함께 바울더러 같이 가자 했더니 웬걸 이 제안에 바울은 절대 안 된다고 펄펄 뛰며 심하게 심하게 싸웠다는 거죠. 성경 본문에서 심하게 싸우다라는 표현은 잘 안 씁니다. 그냥 서로 뭐 그냥 갈라섰다 뭐 이렇게 하지, 심하게 싸웠다고 하는 거 보니까 주변 성도님들이 다 들을 정도로 바울과 바나바가 아주 대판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광주에 처음 와서 가장 적응이 안 되었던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지금은 적응이 되는데 어떤 권사님도 한번 물어보시긴 했는데, 제가 솔직히 뭐가 적응이 안 됐냐면 저는 이쪽 출신이 아니어서 제가 태어난 동네는 사람들이요, 말을 서로 돌려서 해요. 이렇게 개인주의가 심해서. 뭐 제가 경기도 사람이니까 돌려서 해요. 근데 웬걸 전라도에 왔는데 전라도 분들은 서로 친한지 제가 듣기로는 막 대화 톤이 막 직설적이에요. 막, 막 올라가 막. 막 제가 불안해 막. 뭐 싸우려고 그러나. <laughs> 지금은 적응이 됐지만 뭐 이런 분위기였다는 거죠. 막 엄청 뭐 엄청 난리였나 봐요. 비유를 들자면 바울 바나바 대판했다는 겁니다. 마가의 문제로 모든 교회 성도들이 알도록 그냥 심하게 심하게 막 사투리로 싸웠는지 모르겠지만 막 그냥 했다는 거죠. 여러분, 어쩌면 좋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요, 여기서 이 상황 속에서 과연 여러분들은 누구의 편을 들어주고 싶습니까? 사도 바울이 잘한 것 같습니까? 바나바가 잘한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은 누가 더 옳은 것 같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한 적도 있어요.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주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아무도 내가 살아보니까 판단하지 말아라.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다 칭찬받을 게 있었더라. 여러분, 그렇죠. 오늘 사도 바울은 훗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 생각하기 나름이다. 누가 뭐 편들어주기 전에.
바울. 그렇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 본문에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오늘 바울과 바나바의 논쟁의 다툼은 진리의 문제가 아니었죠. 그들의 다퉜던 원인은요, 마가를 데려가냐 안 데려가냐의 문제, 각자의 개인의 성향과 기질과 선호도에 대한 문제였죠. 바울은 일 중심이니 바울은 일 중심이니 마가는 안 되는 거예요. 입장에서는. 어, 일 그르치면 어떡해? 그것도 바로 바나바는 그런데 사람 중심이니까 조카 마가인데 거기다가 어, 이러다가 사람이 신앙이 망가지면 어떡해? 데려가야지 바나바는. 여러분, 이거는 서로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 일상에서 발생하는 모든 갈등의 원인도 이와 같습니다. 사람의 관계도 부부의 관계도 그렇죠. 대상이론이라고 임마고 어린 시절 이미지 관계 이론에 보면 하나님은요, 놀랍게도요, 일반 심리예요. 하나님도 동일하셔요. 하나님께서는요, 본능적으로 우리는요, 어떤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게 하냐면 비슷한 사람과 매력을 느끼게 할까요? 나와 완전히 다른 사람과 매력을 느끼게 할까요? 불행히도 완전히 다른 사람의 매력을 느끼게 해요. 근데 이게 천국과 지옥이 시작인데, 좋을 때는 그냥 시너지가 돼서 막 양쪽으로 잘 되는데 서로 미성숙하거나 갈등이 생기면 완전 전쟁의 시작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제 아셨습니까? 왜 부부싸움을 하는지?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그들의 대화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이렇게 상상해 봤습니다. 아마 이렇게 대화했겠죠. 바울이 먼저 말했겠죠. 바울이 바나바에게, 형, 형님 이 차 전도여행 갑시다. 그러자 바나바가 말하기를, 야 바울아 가자. 그런데 이번에는 야 마가도 좀 데려가자. 불쌍하지 않니? 그러자 바울이 그냥 정말 아우 깍쟁이같이, 형님 걔 지난번 봤잖아요. 걔 절대 안 돼요. 일중심. 그러자 바나바가 뭐라고 그랬겠어요? 화가 나서, 야 바울, 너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 생각해야지. 너 내가 너 그러면 안 돼. 너도 변화되는데 마가라고 왜 안 돼? 걔 내 조카야. 라고 했겠죠. 이거는요, 성경에 나와 있을까요? 제가 꾸민 걸까요? <laughs> 제가 꾸민 거예요. 분명히 이랬을 거예요. 그랬더니 대판했다는 거예요. 대판. 여러분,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 다르다는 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의 문제 때문에 서로가 틀린 것이 아니라 서로가 다르게 불행하게도 아직은 연약하고 미성숙하기에 감정적 대응이 앞서서 서로 갈라섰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우리가 교회 신앙생활을 하면요, 나와 의견이 틀리면 사탄입니까? 천사입니까? 신앙생활만 하면 말씀으로 그냥 무조건 사탄이라는 거예요. 사탄. 나랑 의견이 틀리면 사탄. 사탄을 왜 이렇게 많이 만드는지. 그렇게 심각해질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냥 다른 걸 어떻게 해. 미성숙한 걸 인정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우리의 모습이죠. 하나님은 과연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이죠. 뭘 배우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일까? 과연 그렇다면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의 생각이 너무나도 틀려서 처음엔 잘 지냈지만 중도에 서로를 용납할 수 없게 되었을 때 과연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러한 문제 앞에 그들이 어떻게 앞으로 대처해 가기를 바라실까? 과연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상대를 도저히 용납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게 되었을 때 바르게 어떻게 대처하기를 바라실까? 이것에 대해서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훗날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해요. 자꾸 생각이 났나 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을 하거나 사랑에 무슨 위로의 말이 할 말이 있거든 내 경험상 보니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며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아무 일에든지 내가 보니까 지나보니까 다툼으로는 하지 말고 허영으로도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니까 그게 좋았더라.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서로를 도저히 용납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바울의 고백처럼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로 삼아보고 그런 갈등이 생겼을 때, 그리고 자신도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사람이었음을, 죄인이었음을 기억해보고 떠올려보라. 그래서 어렵지만 나보다 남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 때 비로소 지금 당장은 화해가 안 돼도 용납할 수 있고 기다려줄 수 있고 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에 화해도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아, 당장 엄청 싸웠는데 어떻게 다음날 웃어요. 이게 사람이 로봇도 아니고. 그쵸? 왜 제 얼굴 이렇게 보세요? <laughs> 그래도 그런 간 터졌을 때 나를 좀 돌아보고 내가 얼마나 죄인이었는지 알고 나보다 남을 좀 높이 보고 그렇게 해보라는 거죠. 일반 심리 철학은요, 나이가 많이 들면 나 혼자 살 수 있으면 남 그냥 끝내라고 얘기해요. 원래 인생은 고독한 거라. 아, 그러면 인생이 얼마나 모질어요. 기독교의 영성은요, 그럼에도 그렇게 할 수 있음에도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혹시 아, 나도 용납할 수 없는 죄인이었는데 라고 돌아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계기로 삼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도 많이 고민했을 거예요. 바울의 과거 성격이 얼마나 문제였습니까? 바울 자신이 그 못된 성격 때문에 스데반 집사님도 돌로 던져 그냥 돌아가시게 하시고, 그리고 은혜 받았다고 다메섹 도상에서 은혜 받았다고 했는데 얼마나 성격이 불같은지 가는 곳마다 분란을 만들어요. 그래서 요즘 말로 바울은 일명 관계적으로 뜨거운 감자죠. 친해질 수도 없고 안 친해질 수도 없고, 이걸 그냥 감자처럼 뜨거우니까 먹을 수도 없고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이 도망갔을 때 누가 건져줬냐면 바울에게 무려 백구십 킬로미터의 다소까지 가서 안디옥 교회 개척하자고 바울에게 손잡아준 인물이 누구냐면 바나바죠. 근데 그 바나바한테 좀 컸다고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잘났다고 바나바한테 그러면 인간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나중에 그 사건을 통해 오래 고민한 거죠. 그리고 미안하니까 이렇게 고백한 거죠. 마가의 사건을 두고 미안했는지 빌립보에서 이 서에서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 내 자신을 좀 들여다보고 나보다 남을 좀 더 낮게 여기는 연습들도 좀 하고, 그래야 용납할 수 있지. 그래야 상대에게 그 용납할 수 있는 계기가 나중에 생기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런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간증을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장로님이 평상시 잘 지내다가 중간에 관계가 틀어졌대요. 근데 너무 그 사람만 보면 도무지 용납이 안 되고 용서가 안 되더래요. 너무 싫은 거예요, 그 친구가. 그래서 화가 너무나도 나서 이 믿음 좋은 장로님이 그만 그 사람을 죽였다는 겁니다. 화가 나서 죽인 거예요. 근데 그 순간 막상 화가 나서 그 미워하는 사람을 무엇인가 찔러 죽였는데 오히려 좋을 줄 알았는데 마음이 시원하기보다는 그때부터 불안하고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 모르고 안절부절하고 너무나도 괴로웠대요. 너무나도 괴로웠대요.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다행히도 꿈에서 깨어났다고.
싫어해요. 허무하시죠? 근데 정말 당이었는데 그때 그 순간 깨어나서 주님이 마음을 주시기를 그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아, 주님이 진짜 큰일 일어날 걸 막아주셨구나, 꿈으로. 그리고 또 돌아본 것은 자기 자신도 돌아보니 고깔 일로 사람 살인까지 생각했던 내 자신 보니까 나도 지독한 인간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바로 그 자리에 엎드려 주님 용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기도했다는 내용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도무지 용납이 안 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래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과거에 도무지 용납이 안 되는 죄인이었고 그런 상황에서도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마음 품은 사람들이 많이 용서해 줬기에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를 도무지 용납할 수 없을 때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방식으로 서로 용납하고 손 내밀고 자신의 내면을 더 성찰해가는, 성장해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끝부분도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나와 있죠. <coughs> 삼십구 절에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와 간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를 부탁함을 받고 떠나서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세우니라. <clears throat> 이게 이렇게 끝나니까요. 난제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과거에 많은 경우에는 뭐 성서 해석자님들도 그렇고 성경만 바라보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바울과 바나바가 헤어진 것은 선교를 위한, 바울과 바나바의 싸움과 헤어진 것은 선교를 위한, 선교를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큰 그림이었다. 그래서 이건 싸운 것을 좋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좋게 해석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울 목사님이 있고 바나바 목사님이 대판 싸웠어요. 그래서 헤어졌어요. 그랬더니 당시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그래서 고백하길 와, 하나님의 은혜라고 정말 잘 싸웠다고 그냥 화이팅 막 이랬을까요? 아니면 상처받았을까요? 이거는 아픔인 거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죠. 형제가 서로 다투고 헤어지는 것은 절대 어떤 경우도 하나님의 뜻으로 해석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냐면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과 죄악 속에서도 주님은 선하신 뜻을 이루시는 너무 좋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우리의 연약함도. 하지만 주님은 그러나 우리를 성장하기를 바라시죠. 그래서요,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이루시고자 하는 선한 뜻이 무엇입니까? 선교와 교회는요, 하나님이 강권하여 알아서 역사해 가세요. 그러나 우리 개인적으로는 갈등이 있을 때 오늘 사건을 통해 이 세 사람의 성숙을 하나님이 원하셨던 거죠.
여러분, 그 당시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 이후 초대교회 안에서는 이 세 분의 싸움으로 인해서 말을 줄였을까요? 말 엄청 했을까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무시하는 것 같은데 이 세상에서 제일 많, 말이 많은 공동체가 어딘지 아십니까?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죄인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입에도 심한 중병에 걸려가지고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거죠. 우리 교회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근데 뭐라고 얘기했겠어요? 저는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누가 일단 가장 먼저 비난하고 속으로 씹었을까? 저는 마가라고 생각해요. 어? 성도님들이 뭐라고 했어요? 저 마가 전도사님 어? 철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바나바 바울 목사님 헤어지게 했다고 막 욕했겠죠. 근데 거기서 끝났겠습니까? 다음 표적은 누구로 가요? 다 끝장 봐야지. 뭐 어디까지 가요? 어? 바울, 바나바 어, 목사님 보고도 뭐라고 그랬겠어요? 목사님들 뭐 그냥 설교만 잘하지 우리랑 똑같아, 별거 없다고. 그렇게 상상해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세 사람은 뭘 깨달았겠습니까? 야, 자신을 돌아보니 여전히 내가 부족하구나. 내가 참 부족한 존재들이구나. 그런데도 주님이 이런 실수 많은 나를 통해서도 선하게 용납하시고 선교로 사용하시는구나. 그래, 나도 이제는 상대를 용납하는 그런 모습으로 세워져 가야지 성장해 갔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에 대한 화해에 대해서는 성경은 그리지 않지만 힌트를 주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구 장 팔 절에 보면 바울이 훗날 바나바를 엄청 칭찬해요. 그냥 나처럼 텐트메이커 이중직 사역한 사람 딱 두 사람 있는데 나랑 바나바라고 막 그냥 엄청 오버해서 칭찬합니다. 여러분, 상대를 갈등이 있을 때 내 자신을 돌아보고 용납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이번 주에 갈등을 경험했습니까? 아니면 큰 부부싸움을 경험했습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주님의 걱정하지 말고 주님의 뜻이 그곳에도 이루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바울과 바나바, 마가처럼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해서 서로 실수할 수도 있고 심한 갈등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여전히 그분의 주권으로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 서로를 돌아보게 하셔서 우리를 더욱 바르고 거룩하게 성장시켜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습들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통해 여전히 교회를 더 든든히 세워가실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과 바나바도 서로의 생각과 가치관이 너무나도 틀려서 크게 갈등하고 실수하고 헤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의 연약함조차 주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훗날 이들이 서로 성장하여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하고 품어주기까지 바라셨죠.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변에 서로의 가치관이 틀려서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지만 우리는 바라봅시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조차도 우리의 선한 뜻을 이루어 가실 놀라우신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 모두를 선하게 성장시키시며 서로를 용납하게 하시고 이 모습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를 더욱더 아름답게 든든히 세워가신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받아들이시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동성의 지체들 오늘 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아버지 하나님, 이 둘의 어떤 갈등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그 기회에 정당화가 아니라 우리를 서로 돌아보며 서로 성장하는 계기로 삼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여, 이 말씀대로요, 우리 삶의 여러 가지 갈등들, 가족과의 갈등, 부부와의 갈등, 자녀와의 갈등, 그리고 주님 또 교회와 교회 식구들과의 갈등, 아니면 직장에서의 갈등, 그 모든 곳에서 세상의 방식대로 아버지 하나님 그냥 철면피처럼 딱 끊어내는 것에서 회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내 자신을 돌아보고 여유를 가지며 용납할 수 있는 거리와 시간을 두는 넉넉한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후에 하나님 화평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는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처럼 우리 동성의 식구들을 통하여 화평을 이루는 놀라운 기적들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